두 번째로 쭉 위로 선을 긋고요. 그 다음에 막내 자녀가 졸업하는 시점까지 과연 얼마 정도의 돈이 있으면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한 걸까요? 라고 고객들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 대부분은 고객분들은 그런 생각을 한다기보다도 열심히 생활하고 돈을 벌어서 아이들한테 잘해주는 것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별로 그런 생각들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FP들이 기준을 제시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최소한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막내 자녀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필요한 자금 4년이죠. 그죠? 4년이기 때문에 4년치 정도의 학자금은 있으면 우리 아이가 대학을 정상적으로 졸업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의 대학 교육비로 기준으로 보면 4년간 총 물가상승률 감안하지 않더라도 4천만 원 정도의 돈이 필요합니다. 근데 앞으로 이 가장의 사망이라는 게 언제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의 가치라기보다는 사실은 물가상승률이 반영된 개념으로 한다고 하면 최소한 2배 정도의 자금은 필요하지 않겠냐는 거죠. 그러면 가장이 사망 시 8천만 원 정도의 재원이 있으면 우리 아이가, 둘째 아이가 최소한 대학을 졸업하는 시점까지는 아빠가 남겨놓은 돈으로 대학을 잘 졸업하고 좋은 곳에 취직하고 더 많은 공부를 해서 더 훌륭한 사람이 될 수도 있지 않겠냐는 거죠.